청주 하나로 경매 신부장입니다. 경매가 처음이면 문의 바랍니다. 경매 전 과정을 도와드립니다. 경매 물건 소재지는 청주시 흥덕구 가경동 가경아이파크 2단지 205동 102호입니다. 감정가는 5억 800만원이며 최저가는 4억 640만원입니다. 인근 부동산 매매 시세는 6억 원에서 6억 7천만 원입니다. 공급 면적은 32평이며 전용 면적은 25평으로 방수 3개, 욕실 수 2개입니다. 단지 세대수는 664세대로 6개 동이 있으며 본건은 22층 중 1층입니다. 아파트 사용 승인일은 2020년 2월로 현대산업개발에서 시공했습니다. 주차장은 세대당 1.3대 주차 가능하며 난방은 지역난방이 공급 중입니다. 단지는 가경동 충북공업고등학교 인근이며 주변은 아파트 단지와 상가 등이 있습니다. 단지까지 차량 진입이 원활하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더 자세한 경매 정보는 아래 더보기를 참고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